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런, 내가 목소리가 비호감인가? 어씨, 서운하네. 아니 여러분, 제가 어제 뭐 받더라? 더원 콘서트를 봤거든요. 더원 씨한텐 죄송한 말이지만 윤민수랑 헷갈려갖고 막 근데 노래 진짜 잘 부르더라고요. 그리고 슬픈 발라더 가수라고 막 소개했으면서 춤추고, 진짜 너무 재밌어. 입담이 되게 좋으시고 다음에 여러분도 더원 씨 콘서트 하면은 꼭 가세요. 너무 재밌어. 막 주머니에서 꽃가루 나오고 막 너무 재밌었어요. 여기 오는 것 같은데 잘못 봤나? 아, 맞네. 윗집으로 하늘정원 친구 한 명 확인. 나이스. 오히려 이렇게 선빵이 훨씬 좋은 경우 있으니까 많이 선빵하세요. 그리고 오늘은 또 영화 알라딘을 봤어요. 알라딘도 꼭 보세요. 내용이 좀 뻔한데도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 거기에 나오는 노래도 좋고 강추드립니다. 나는 용보리 친구가 제가 옛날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존버할 때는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좀 노래도 생각을 해야 돼요. 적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 다음 자기장도 제가 자기장 걸치면은 애들이 올라올 거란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가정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팀과 나를 걸쳐서 왔다 싶으면은 파라다이스 애들하고 아래에 있는 애들하고 오면서 만나서 싸울 거예요. 그러면은 한 팀 내지 두 팀이 제가 있는 곳까지 오겠고, 그땐 상황 봐서 판단을 해야겠죠. 기다렸다가 잡든 바로 잡든. 근데 만약에 하팀이 안 걸치고 제가 있는 땅 쪽으로 걸치면은 저는 솔직히 가만히 있어도 돼요. 가만히 있고 천천히 바로 옆에 가도 되고, 따개비를 먹어서 가면은 좀 위험할 것 같긴 한데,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는 거예요. 경우의 수들을. 진짜 밤 시간대, 새벽 시간대에 그런 사람들 많더라고요. 랜덤 듀오 하면은 여자가 아니면 나가요. 제가 이거 영상을 쓰려다가 말았는데 6번인가 5번 연속 팀이 나갔어요. 진짜 그때 좀 상처 많이 받아가지고 바로 스쿼드 돌리고.
볼트 하나만 챙겨줍시다. 일단 그냥 다 갖고 딱 하나만 챙겨줍시다. 아, 근데 또 여기서 하늘정원 걸리면은 마지막 자기장이, 아이, 몰라, 왔어. 진짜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남자라고 막 나가고. 맞다. 두 친구인데? 이거 그냥 상황 봅시다. 두 친구야. 지금 이 친구들 여기 자리 잡았잖아. <gasps> 닦아야 돼, 닦아야 돼. 개피? 아! 아, 내가 잘못했다, 이거는. 아씨. <laughs> 하하?
Bitch, 나는 솔로. Tryna crack this iceberg open till it shatters through the ocean. I wanna make shockwaves.